안녕하세요. 소피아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꽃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준비물로는 색종이 한 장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내가 원하는 색을 바닥에 놓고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. 펴서 다른 방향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. 펴서 뒤로 돌려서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. 또 펴서 다른 방향으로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. 펴서 양쪽 모서리를 잡고 가운데로 모으면 삼각 주머니가 됩니다. 이렇게 삼각형을 거꾸로 놓고 가운데 뾰족하게, 아니 한쪽을 옆으로 옮기고 가운데 뾰족하게 이 길이에 삼 등분 정도 해서 접어주세요. 제자리로 옮기고 하나 또 옆으로 옮겨서 먼저 접었던 거하고 같은 모양이 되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이것을 뒤로 돌려주세요. 돌려서 윗부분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넓이 되게 접어주세요. 아랫부분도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아랫부분 지금 접은 데 끝부분 삼각형 모양 옆에 끝부분 뾰족하게 하고 위로 올려서 위에 삼각형 옆부분까지 올려서 접어주세요. 또 왼쪽도 마찬가지로 모양이 같게 접어주세요. 다음 이 끝부분을 삼각형 모양이 되게 접어주세요. 또 왼쪽도 마찬가지로 접고 뒤로 돌려주세요. 아, 꽃게가 완성이 됐어요. 여 위에 눈을 그리고 꽃게가 완성됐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